1월 6일 후아유. 오늘은 출애굽기 30장에서 31장 말씀을 정독해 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32장에 나와 있는 금송아지 사건 가운데 모세의 중보기도에 집중이 되었습니다. 32장 11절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아멘. 하나님께서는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 제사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을 다 진멸하고 모세를 세워 큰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모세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빌미거리가 되니 화를 거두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에게 하신 언약을 기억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 못하시겠으면 차라리 자신의 이름을 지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까지도 합니다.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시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모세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지은 죄가 아님에도 목숨을 걸고 백성을 위하여 중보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모세의 기도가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달라고 호소하는 간절한 중보기도인 것처럼 저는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유심히 보면 하나님의 모세의 기도의 본질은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을까 걱정하는 기도였습니다. 이것을 통해 모세가 주권이 세워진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요구에 귀를 기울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지만 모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 것을 염려했습니다. 하나님의 참 일꾼은 사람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보다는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사람의 이목을 중시하며 예배하고 신앙생활해왔던 나의 모습을 오늘 이 말씀 묵상을 하면서 다시 한번 돌이켜봤습니다.
모세의 중보기도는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떠오르게 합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중보기도도 영혼을 살리기 위한 중보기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훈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그 육체를 가지신 그분께서 그 힘든 과정을 벗어나고 싶은 그 마음이 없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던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저 또한 이제는 잘 훈련받아 내 뜻대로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닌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그런 기도의 중보 기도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크.